안녕. 오늘은 친구들이랑 강릉에 가기로 했는데 차를 총 두 대로 나눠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저는 경기도에 사는 친구를 데리러 왔고 친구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강릉까지 운전 열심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대관령 감자몽심에 왔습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뭐야?
콩국수라는 거래.
음.
네, 왔습니다. 응. 응.
너 맞아?
확실해?
어?
솔직히 말해.
없,
너 숨길, 숨길 때도 있잖아.
니 항상 숨겼잖아.
와, 숨길 때도 있어?
저기 찍어야 돼.
와.
<laughs> 없어!
이 새끼 맨날 맨날 숨기다가 술 먹다가 지 입으로 말실수해서 까발린 게 한두 번이야, 쟤 진짜.
너 오늘 술 먹인다? <laughs>
아, 음주운전 하는 거야?
너 집 못 간다, 지민아.
어머, 맞다.
야, 기차, 야, 기차 잡아.
맞네!
빨리 예약해.
아, 우리 S 자식들. 여긴 날 공감할 사람 아무도 없어.
<laughs> 응.
그게 다 S야? 응.
E S S 맞네?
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에스티피,
예.
지민이 J라고?
어, 나 J가 뭔데?
이에스에프피.
J일 수가 없어.
아니야, 근데 나도 어디 놀러 갈 때 내가 먼저 계획 짜.
뭐야?
근데 더 심한 얘가 있어서 그런 거지.
안녕하세요.
얜 진짜 진짜 심해. 양주 갈 때 나 그거 어, 진짜.
어.
근데 이렇게까지 한다고?
<laughs>
그래서 아무 소리 안 하자. 가만히 있어.
우리 그냥 따라다녔잖아. 세명 짜던 대로.
그래. 다음에 뭐라고? 어디로 가면 돼?
그게 좋아. 근데 맘 편해 그렇게 해주면.
아, 그래?
안 물어보고 짜주면 좋아. 근데 물어보고 짜면
그래? 물어봐야 되잖아. 만약에 나 혼자 짜면은, 아, 개별론데.
맞아, 맞아.
그러면은, 어, 그지?
그래서 맨날 물어보는데 답장도 안 한다?
왜냐면 날씨 때문에 정할 수가 없어.
그걸 여러 개 정하면 되지. 소나기 올 때, 날씨 좋을 때, 비 올 때.
야, 머리 아파.
야, 성당 캠프 간 것도 아니고.
지금은 간.
지금은 여덟 시, 약속 시간은 여덟 시 반. 도도한.
뭐야, 썸네일이야?
어, 오, 좋아.
오! 하나, 둘, 셋.
야, 너무 세게 흔드는 거 아니야?
응. 원래는.
저는 시민. 저는
도라이냐 너 진짜.
저는 시민입니다.
아, 개웃기네, 진짜.
저도 선량한 시민. 나 또 시민이야.
나는 의사.
아, 근데 되게 의사가 자기가 의사라고 다 엄청 밝히네. 원래 숨기지 않아?
안 되면 자해하면 되니까.
아, 맞네.
난 나중에 봐.
어, 자해 미친 듯이 하면 되니까.
야, 아, 약간 스타일이 다르구나, 사람마다.
아, 무조건 얘가 의심되더라.
나는 전은선이 왜 이렇게 의심되냐?
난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올 수가 없잖아.
그니까.
얘네한테 물어봐. <laughs> 개억울하냐? 직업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누구?
어, 지민이 의심되네 갑자기.
저 새끼다.
아니야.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겠어. 야, 시민입니다.
아, 이제 다들 잘하게 됐어.
갑자기.
그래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진짜로.
아, 좀 한다 이거지. 이거 그냥 의심되는 사람. 하나, 둘, 셋, 얍! <laughs> 이렇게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일어나서 죽일 사람을 해주세요. 자, 의사는 일어나서 살릴 사람을 해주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손바닥 개 아파. 어디 때렸어? 여기. 그러니까 너 개 아파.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어젯밤 이 선량한 시민이 텅!
나 아.
텅! 그냥 사살 당하셨습니다.
도동.
이제 말을 하지 못하고요. 자, 이제,
<laughs> 제 말투 왜 저래?
하고요.
말은 하지 못하고요.
이제, 아, 토론을 시작하세요.
<laughs>
어?
입꼬리 올라간다. 입꼬리 올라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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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시민들끼리 그런 거야?
입꼬리 올라간다.
멍.
와, 근데 소름 끼치는 게 여기 둘 중에 그거잖아.
웃기지 마, 너.
왜 너, 얘 왜, 얘 왜, 지 왜 배제하고 말해?
어?
와, 소름 끼친다.
지민, 지민 씨 참 무섭다.
저 눈깔 봐.
다래끼 나서 그래. 다래끼 나서 그랬다고.
너 나랑 밥 먹을래?
아!
<laughs> 저게 존나 의심스럽다.
하나, 둘, 셋 하면은 마피아를 선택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최후의 변론.
잠깐만. 잠깐 생각 좀.
아, 아 별로 많은데 생각이 왜 필요해? 시민이면.
자, 박지민 양을 살릴 것입니까, 말 것입니까?
채령아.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왜 아침 드라마에서
하나, 둘, 아니, 죽일지 살릴지. 자, 하나, 둘, 셋.
누구를? 아, 지민이?
박지민.
안 될 텐데, 이러면 채령이.
선량한 시민이 마녀 사냥. <laughs> 전우선 씨가 마피아였습니다.
여자 입꼬리 올라갈 때부터 알아봤겠다.
<laughs> 존나 왜 저래?
또 급발진해가지고.
근데 이번, 이번 거는 내가 봐도 너무 티나게 했어. 마피아를.
그래!
저 스타 존나 눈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김채령의 트롤이어서 가능한 그런 게임이었다.
그 사람, 그 사람 누구? 예, 예.
나요. 나.
<laughs>
역시 사이다는 최성 사이다야.
빨리 찍어.
그래.
안 먹는 거 빨감?
싫어요? 너무 큰데? 아, 아 이게 더 잘려.
와, 진짜 잘한다.
갑자기 비가 내린 거야?
어.
대박. 깜짝 놀랐다.
아니, 진짜 깜짝 놀랐다, 나.
아니 이거 뭐 주인공이야. 고난과 함께 <laughs> 비지엠 나오는 거냐고.
비 많이 내려, 어떡해.